여러분, 솔직히 질문 하나 드릴게요. 돈이 아주 아주 많으면 기술도 살 수 있을까요? 대부분 그렇다고 답하실 겁니다. 당연하죠. 인재는 연봉 몇 배로 스카우트하고 최신 장비는 통째로 사고 공장은 땅만 있으면 뚝딱 짓는 거 아닙니까? 돈만 있으면 뭐든 해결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여기 정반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백사십오조 원을 쏟아부었는데 공장 문을 닫은 나라. 삼성 기술만 훔치면 끝이라고 믿었다가 오히려 산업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한 나라. 심지어 초등학교 졸업장이 전부인 사기꾼한테 삼조 원을 털린 정부까지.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고요? 반도체는 설계도가 아니라 실패의 데이터이기 때문입니다. 기술은 훔칠 수 있어도 그 기술이 자라나는 생태계와 시스템 그리고 시간은 절대 훔칠 수 없거든요. 지금 시장은 매일 가격표로 우리한테 힌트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 반도체 시장 점유율이 이십칠 퍼센트를 돌파했어요. 미국 다음으로 세계 이 위입니다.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진짜 실력만 살아남는 판이 열리는 겁니다. 자, 그럼 질문을 바꿔보죠. 도대체 중국은 왜 그렇게까지 삼성의 시간을 훔치려 했고 왜 결국 돈도 공장도 자존심도 함께 무너졌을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기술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말의 진짜 의미를 뼈저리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백사십오조가 공중분해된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백사십오조 원. 정확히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십 년간 투입된 금액입니다. 빅펀드 일 기 이십칠조, 이 기 삼십오조, 삼 기 사십칠조. 여기에 지방정부와 민간 자본까지 합치면 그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돈이 한 산업에 몰릴 때 벌어지는 진짜 공포가 뭔지 아십니까? 성과가 나오는 게 아니라 보고서 산업이 커집니다. 중국 정부는 반도체 굴기를 외쳤습니다. 우리도 삼성처럼, 우리도 티에스엠씨처럼 이러면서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죠. 빅펀드라는 이름으로 일 년에 수십조씩 투입했습니다. 목표는 명확했어요. 돈이 곧 기술이고 기술이 곧 패권이다. 이 공식만 믿었던 겁니다. 그래서 뭘 했냐? 인재 스카우트부터 시작했습니다. 삼성 출신 엔지니어한테 연봉 세 배 주고 스카우트 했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 핵심 인력한테는 스톡옵션까지 던졌습니다. 설계도도 구했고 장비도 사들였어요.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에 한국 기술자 열 명이 중국 메모리 기업 씨엑스엠티로 넘어가면서 핵심 공정 데이터를 빼돌린 혐의로 기소된 사건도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죠. 만약 여러분 회사가 경쟁사의 핵심 기술을 통째로 손에 넣는다면 내일 바로 이길 수 있을까요? 아니죠. 설계도 하나 가져온다고, 인재 몇 명 데려온다고, 장비 몇 대 산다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반도체는 그런 산업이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함정이 시작됩니다. 반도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수율입니다. 백 개 만들어서 몇 개가 제대로 나오느냐, 이게 핵심이에요. 수율이 안 나오면 생산이 아니라 폐기가 됩니다. 공장 돌려봤자 불량품만 쌓이는 거죠. 그런데 수율을 올리려면 뭐가 필요하냐? 시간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삼성이 디램 공정에서 수율 구십 퍼센트를 달성하는데 이십 년 걸렸습니다. 중국 기업이 같은 공정으로 만들면 수율이 오십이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겨우 사십 퍼센트 차이 아니냐고요? 계산해보죠. 웨이퍼 한 장에서 천 개 칩이 나옵니다. 수율 구십 퍼센트면 구백 개 판매, 오십이 퍼센트면 오백이십 개 판매, 한 장에 삼백팔십 개씩 차이가 나는 거예요. 하루에 웨이퍼 백 장 생산하면 삼만 팔천 개 차이입니다. 한 달이면 백만 개가 넘어요. 보셨습니까? 이게 적자와 흑자를 가르는 선입니다. 수천 번, 수만 번 실패하면서 쌓이는 데이터. 어느 온도에서, 어느 압력에서, 어느 속도로 공정을 돌려야 수율이 오르는지, 이건 설계도에 안 나와 있어요. 장비 매뉴얼에도 없습니다. 오직 실패를 거듭한 사람들의 머릿속과 조직의 시스템 안에만 존재하는 겁니다. 가상인물 하나 만들어 볼까요? 중국 메모리 기업 엔지니어 A씨가 있습니다. 삼성에서 십 년 일하다가 스카우트 됐어요. 연봉 세 배 받고 중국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는 삼성의 공정 설계도를 완벽하게 외우고 있었고 핵심 데이터도 일부 갖고 있었어요. 자, A씨만 있으면 중국 공장이 돌아갈까요? 안 됩니다. 왜냐고요? A씨 혼자서는 수율을 못 올리거든요. 삼성에서 A씨 옆에 있던 장비 엔지니어 B씨, 품질관리 담당 C씨, 설비 유지보수 D씨, 이 사람들이 매일 아침 회의, 회의하면서 어제 이 라인에서 수율이 떨어졌는데 온도를 영 점 오 도 올려볼까요? 이런 대화를 수백 번 반복하면서 쌓인 게 진짜 기술이거든요. A씨 혼자 가져온 건 퍼즐 한 조각입니다. 전체 그림이 아니에요. 그런데 중국은 착각했습니다. 삼성 기술만 훔치면 우리도 할 수 있다. 이 믿음이 백사십오 조를 날린 첫 번째 이유입니다. 보셨습니까? 돈으로 찍어 누르면 될 줄 알았던 계획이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무서운 게 남았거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시다. 반도체 기술의 정체가 뭡니까? 레시피가 아닙니다. 공정 데이터 더하기 장비 컨디션 더하기 조직 루틴의 합입니다. 한 명의 천재가 만드는 게 아니라 수천 명의 합주가 만드는 산업이에요. 여러분, 오케스트라 생각해보세요. 바이올린 거장 한 명 데려온다고 오케스트라가 완성됩니까? 안 되죠. 첼로, 플루트, 타악기, 지휘자. 이 모든 사람이 호흡을 맞춰야 음악이 나옵니다.
반도체도 똑같습니다. 설계 엔지니어가 도면을 그리면 공정 엔지니어가 그걸 실제로 구현하고, 장비 엔지니어가 기계를 튜닝하고, 품질팀이 불량을 잡아내고, 유지보수팀이 라인을 돌리고, 이 모든 과정이 매일매일 반복되면서 쌓이는 게 진짜 기술이거든요. 그런데 중국은 뭘 믿었냐? 퍼즐 한 조각만 가져오면 전체 그림이 자동으로 완성된다. 이게 바로 기술 유출의 오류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팩트 하나. 그 데이터 가져갔다고 씨엑스엠티가 바로 삼성 따라잡았습니까? 못 따라잡았습니다. 왜냐고요? 기술 유출은 비용을 줄이는 게 아니라 추격 기간을 줄이는 행위거든요. 십 년 걸릴 걸 오 년으로 줄일 수는 있어도 내일 당장 따라잡을 수는 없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이 나옵니다. 반도체는 시간의 산업이다. 무슨 뜻이냐? 삼성이 지금 만드는 반도체는 삼성이 지난 사십 년 동안 실패하면서 쌓은 데이터 위에서 만들어집니다. 어느 온도에서 수율이 떨어지는지, 어느 압력에서 불량이 나는지, 어느 속도로 돌려야 안정적인지. 이 모든 게 시간이 만든 자산이에요. 삼성 반도체 공장에는 보이지 않는 실패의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 경쟁력입니다. 이천오 년에 실패한 공정 조건, 이천십 년에 발견한 미세오차, 이천십오 년에 해결한 장비 노후 문제, 이 모든 게 층층이 쌓여서 지금의 구십 퍼센트 수율을 만든 겁니다. 그럼 중국은 그 시간을 훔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설계도는 훔칠 수 있어도 실패의 기록은 훔칠 수 없거든요. 비유 하나 들어볼까요? 미슐랭 쓰리스타 레스토랑 레시피를 통째로 가져온다고 여러분이 내일 당장 미슐랭 요리사가 됩니까? 안 되죠. 불 조절하는 감, 소금 치는 타이밍, 재료 손질하는 손놀림. 이건 레시피에 안 나와 있어요. 수백 번, 수천 번 해보면서 몸으로 익히는 겁니다. 반도체도 똑같습니다. 공정 온도를 영 점 일 도만 틀려도 수율이 확 떨어집니다. 압력을 영 점 일 기압만 잘못 맞춰도 불량이 쏟아지고요. 이런 미세한 차이를 잡아내는 건 수만 번 실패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감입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 한국도 원래부터 잘했던 건 아니에요. 천구백팔십삼 년 이월 팔 일 이병철 회장이 도쿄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삼성이 반도체 사업에 진출한다. 이게 그 유명한 도쿄 선언이에요. 그때 일본 기자들 반응이 어땠는지 아세요? 웃었습니다. 코웃음을 쳤어요. 한국이 반도체를 쌀농사나 잘 지으시지, 이런 분위기였습니다. 실제로 초창기에는 처참했어요. 육십사 케이 드램 개발할 때 수율이 얼마였는지 아세요? 십 퍼센트도 안 됐습니다. 만들면 열 개 중 아홉 개를 버렸어요.
엔지니어들이 밤새워 라인 돌려도 아침에 출근하면 불량품 더미만 쌓여 있었습니다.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내부에서도 이거 접어야 하는 거 아니냐 하는 목소리가 나왔어요. 근데 뭐가 달랐냐면요. 실패를 숨기지 않고 기록했습니다. 왜 실패했는지 분석하고 데이터로 쌓고 다음에 같은 실수 안 하려고 이를 악물었어요. 이건희 회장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반도체는 국가산업이다. 십 년을 적자 봐도 간다. 이렇게 버텼습니다. 그 사십 년의 실패와 인내가 지금의 초격차를 만든 겁니다. 웃기죠? 천구백팔십삼 년에 코웃음 치던 일본 반도체는 지금 어디 있습니까? 도시바 메모리 사업부는 매각됐고 엘피다는 파산했습니다. 삼성한테 추월당한 거예요. 중국은 달랐습니다. 실패를 기록하는 대신에 실패를 감추고 돈을 빼돌리는데 혈안이 됐어요. 보셨습니까? 기술은 도면이 아니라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백사십오조가 어디로 샜는지 지금 밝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국가가 주도해서 돈을 쏟아붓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시장의 성과가 아니라 정치 목표 달성용 쇼가 됩니다. 중국 정부는 반도체 자립이라는 목표를 세웠어요. 그리고 빅펀드라는 이름으로 백사십오조를 풀었습니다. 문제는 이 돈이 어디로 가느냐예요. 반도체 회사 간판만 달면 보조금이 따라왔습니다. 그 순간부터 뭐가 몰려듭니까? 사기꾼과 관료가 몰립니다. 진짜 기술 개발하려는 사람보다 보조금 타내려는 사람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왜냐고요? 기술 개발은 십 년 걸리는데 보조금은 일 년 안에 나오니까요. 핵심 메커니즘을 정리해볼까요? 일 단계, 정부가 목표를 세웁니다. 반도체 자립. 이 단계, 천문학적인 돈을 풉니다. 백사십오조 투입. 삼 단계, 간판만 달면 보조금이 나옵니다. 반도체 회사 설립 붐. 사 단계, 성과보다 보고서가 중요해집니다. 보여주기식 프로젝트. 오 단계, 부패가 시작됩니다. 돈이 주머니로. 육 단계, 프로젝트가 좌초합니다. 공장은 있는데 반도체는 없다. 우한홍신이라는 회사 들어보셨어요? 중국 반도체 굴기의 상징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설립됐는데요. 공장 부지만 해도 축구장 보섭 하우의 크기였고 투입 목표 금액이 이십이조 원이었어요. 우리가 곧 삼성을 따라잡는다. 이렇게 호언장담했죠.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공장 문 닫았습니다. 왜냐고요? 기술도 없고 수율도 안 나오고 납품할 곳도 없었거든요. 그냥 땅만 파놓고 건물만 지어놓고 장비만 들여놓고 끝이었어요. 진짜 반도체는 한 개도 안 나왔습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어요. 이 회사 세운 핵심 인물 세 명이 누군지 아세요? 카오산, 롱웨이, 리스웬 이 세 명인데요. 셋 다 대학을 안 나왔습니다. 카오산은 초등학교 졸업장이 전부였고 리스웬은 과거의 식당 주인이었어요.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조단위 투자를 받아냈을까요? 타오산이 가짜 명함을 만들었습니다. 티에스엠씨 부사장, 에이서 뉴욕 지사 부사장. 이런 허위 경력으로 자기를 반도체 전문가로 포장한 거예요. 그리고는 이십조 원 투자 유치에 성공했다고 뻥치면서 우한시 정부의 투자를 끌어냈습니다. 실제로 자기들이 낸 돈은 한 푼도 없었어요. 그래도 초처음에는 그럴듯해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티에스엠씨의 전설적인 기술자였던 장상희를 씨이오로 데려왔거든요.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의 첨단 장비까지 들여왔다고 대대적으로 홍보했고요. 근데 다 거짓말이었어요. 나중에 채권단이 압류해서 확인해보니까 최신 노광기라고 선전한 그 장비가 수년 전에 나온 철 지난 고물이었습니다. 가장 비싼 핵심 장비는 포장도 안 뜯은 채로 은행 담보로 잡혀 있었고요. 장상희 씨이오도 결국 악몽 같은 시간이었다는 말 남기고 도망치듯 빠져나갔어요. 회사 정보에 접근조차 못했대요. 이천이십일 년에 전 직원한테 퇴사 통보가 갔습니다. 남은 건요, 흉물스럽게 방치된 콘크리트 덩어리하고 텅 빈 국고뿐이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이었냐? 첫째, 페이퍼 컴퍼니 설립입니다. 유령 회사 만들어서 보조금 신청하고 서류상으로만 프로젝트 진행하고 돈은 빼돌리는 겁니다. 둘째, 장비 구매 부풀리기입니다. 십억짜리 장비를 삼십억으로 부풀려서 계약하고 차액 이십억은 나눠 먹는 구조예요. 셋째, 유령 인건비입니다. 존재하지 않는 엔지니어 수백 명 명단 올려놓고 인건비 명목으로 빼가는 겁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에이치에스엠씨만 이런 게 아니었어요. 취안 신집적회로, 청두거신, 화얀더화이, 난징더커마 이런 회사들이 줄줄이 망했습니다. 투입된 돈만 수조 원인데 대부분 칩 하나 제대로 못 만들고 사라졌어요. 빅펀드 관련 인사들이 줄줄이 조사받고 수사받고 구속됐습니다. 부패 혐의였어요. 보셨습니까? 공장 부지는 남아도 기술은 안 남는 겁니다. 이게 백사십오조가 증발한 구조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 결정타가 남아있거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시다. 자, 이제 마지막 퍼즐을 맞춰봅시다. 중국이 백사십오조를 쏟아부었는데도 실패한 결정타가 뭡니까? 첨단 장비 봉쇄입니다. 반도체 만들려면 노광 장비가 필요해요. 빛으로 회로를 새기는 기계인데 이게 없으면 첨단 반도체를 못 만듭니다. 그런데 이 장비를 만드는 회사가 전 세계에 딱 한 곳밖에 없어요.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이라는 회사입니다.
미국이 뭘 했냐? 에이에스엠엘한테 중국한테 팔지 마라 이렇게 압박했습니다. 그 순간 중국은 막혔어요. 공장은 있는데 엔진이 없는 겁니다. 비유하자면 페라리 공장은 지었는데 엔진은 못 구한 거예요. 차체만 만들어봤자 못 달리잖아요. 똑같습니다. 특히 이유비 노광 장비는 나노미터 단위 회로를 새길 수 있는 유일한 장비인데 에이에스엠엘 외에는 못 만듭니다. 이, 이 장비 한 대 가격이 이천억 원이 넘어요. 그런데 중국은 이걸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전략을 바꿨습니다. 첨단이 안 되면 구형으로 가자. 레거시 반도체라고 들어보셨어요? 최첨단이 아니라 구형 공정으로 만드는 반도체입니다. 자동차, 가전, 산업기계에 들어가는 칩이에요. 성능은 좀 떨어지지만 수요는 엄청납니다. 중국이 뭘 노리냐? 물량 공세입니다. 첨단은 못 만드니까 레거시를 미친 듯이 찍어내서 가격을 흔드는 거예요. 우리가 더 싸게 줄게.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 삼십 퍼센트 싸게 줄게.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한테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이라면 중국의 삼십 퍼센트 싼 칩을 쓰시겠습니까? 아니면 삼십 퍼센트 비싸도 검증된 삼성 칩을 쓰시겠습니까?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이게 단순한 질문이 아니에요. 지금 전 세계 기업들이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한국한테 왜 위험하냐? 레거시는 수익의 바닥을 받치는 구간이거든요. 삼성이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첨단 반도체로 돈 벌 때 레거시는 안정적인 캐시 카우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구간에서 가격이 무너지면 전체 수익 구조가 흔들리는 거예요. 가상 시뮬레이션 하나 해볼까요? 한국 반도체 기업 B사가 있습니다. 첨단 디램으로 연 십조 벌고 레거시 낸드로 연 오조 법니다. 총 십오조 매출이에요. 근데 중국이 레거시 가격을 삼십 퍼센트 낮춰서 덤핑한다고 가정해봅시다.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내려가니까 우리 제품은 경쟁력을 잃습니다. 물량도 줄어들 수밖에 없죠. 가격 하락 삼십 퍼센트에 물량 감소가 겹치면 레거시 매출이 오조에서 삼조 정도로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조 차이입니다. 이조면 연구 개발비 삭감해야 하고 신규 투자 미뤄야 하고 최악의 경우 인력 구조 조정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럼 질문 하나 드리죠. 한국은 어떻게 대응해야 합니까? 가격 경쟁 들어갑니까? 절대 안 됩니다. 왜냐고요? 중국은 국가가 돈 대주니까 적자 나도 버틸 수 있거든요. 한국 기업은 주주한테 책임져야 하는데 중국은 정부가 뒤에 있으니까 몇 년이고 적자 견딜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답이 뭡니까? 대체 불가능입니다. 중국이 아무리 싸게 쳐도 우리 칩이 아니면 안 되는 영역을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인공지능 메모리 에이치비엠이라고 들어보셨죠? High Bandwidth Memory의 약자입니다. 이건 중국이 못 만듭니다. 기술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요.
에이치비엠이 뭐냐? 메모리 칩을 수직으로 여덟 개에서 열두 개 쌓아 올리는 기술입니다. 칩 사이 간격이 머리카락 두께의 백분의 일도 안 돼요. 이걸 완벽하게 정렬시켜서 쌓는 건 현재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할 수 있습니다. 왜 중국이 못 따라오냐? 첫째, 소재 기술입니다. 칩과 칩 사이를 연결하는 초미세 구리 범프를 만드는 기술이 없어요. 둘째, 열관리 기술입니다. 칩 열두 개를 쌓으면 열이 엄청나게 발생하는데 이걸 제어하는 기술이 없습니다. 셋째, 수율입니다. 개별 칩 수율이 구십 퍼센트여도 열두 개 쌓으면 최종 수율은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집니다. 이걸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리는 게 진짜 기술인데 중국은 아직 못합니다. 지금 전 세계 에이치비엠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독점하고 있어요. 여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더 싸게가 아니라 대체 불가능으로 가는 거예요. 보셨습니까? 중국은 백사십오조를 쏟아부었지만 시간과 생태계는 살 수 없었어요. 살 수 없었습니다. 기술을 훔쳤지만 그 기술이 자라는 토양은 만들지 못했어요. 돈을 풀었지만 그 돈은 공장이 아니라 주머니로 갔습니다. 그리고 결정타는 첨단 장비 봉쇄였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지금 이 순간도 중국은 레거시 물량 공세를 준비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때 한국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가격 전쟁에 끌려 들어가서 바닥까지 내려갈 건가요? 아니면 대체 불가능한 기술에 집중해서 프리미엄을 받을 건가요? 선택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기억하세요. 백사십오조를 쏟아부어도 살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바로 시간과 생태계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도쿄에서 코웃음 치던 일본 기자들 생각나세요? 사십 년 뒤에 누가 웃고, 웃고 있습니까? 실패를 기록하고 인내하고 시스템을 쌓은 나라가 결국 이깁니다. 이 거대한 경제 전쟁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보고 계세요? 중국의 다음 행보는 뭘까요? 그리고 아까 질문 기억하시죠? 삼십 퍼센트 싼 중국 칩, 삼십 퍼센트 비싼 삼성 칩. 여러분의 선택은 뭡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혹시 이 내용 중에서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부분이나 다음 영상에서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 오늘 알고픈 경제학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